아브람은 세겜과 벧엘과 아이 사이에 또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하였으니 아브람이 세 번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으로 그쳤으나 후의 일은 그 아들 이삭을 통해 드러나는데요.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에섹이라, 싯나라, 르호봇이라 하여 다시 팠으니 이 일을 종합하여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하였으며 이삭의 아들 야곱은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성령과 하나된 자신의 이름인 이스라엘 엘로히라 불렀으며 후에 그 제단을 향해 알비트 곧 하느님의 집이라 하였으니 이 모든 것은 나를 향한 하느님의 성전됨을 말씀하시니 예수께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의 엘로히, 이삭의 엘로히, 이스라엘의 엘로히와 같이 나의 엘로히를 만나시길 바랍니다.